빌립보서 4장 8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오늘은 네 번째로 정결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결하다는 말은 다른 말로 또 순결하다, 순수하다 이런 식으로 번역할 수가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정결의 의미에 대해서 잘 보여주는 것이 특별히 이 정결을 태양빛에 빗대어서 비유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태양빛이 마치 아무런 흠이 없는 것처럼 정말 모든 색을 다 포함하지만 무색인 것처럼 바로 그렇게 완전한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정결이라는 말은 거룩하다는 말과 같은 어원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성도들, 거룩한 성령을 받은 성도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 정결한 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결을 특별히 덕으로서 이야기하는 것은 단순히 어떤 세상에서 말하는 덕보다 사실 성경의 관점에서 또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시에도 있듯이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소망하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만, 말 그대로 이 정결이라는 말은 부끄러움이 없는 거예요. 흠이 없는 것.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할 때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그렇게 그런 관점에서 정말 흠이 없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정결은 의와 경건과 이제 관점에서 또 진리의 관점에서 살펴보면은 흠이 없다, 이 정결이라는 것은 그래서 의로운 것의 극치죠. 그래서 의롭게 되어서 의롭지 않은 그런 흠이 없는 것을 보여주고, 또 진리의 빛을 비춰봤을 때에 또 흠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 어두운 데서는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정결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쉽게 오늘날 우리가 삶의 현실에서 이렇게 되돌이켜 보면은 요즘 이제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을 임명할 때에 청문회를 하죠. 그래서 근데 청문회를 해보면은 뭐 특별히 평소에 아, 저 사람이 저런 게 있었나, 심지어 뭐 과태료를 안 냈다라든지 뭐 그런 모든 또 뭐 위장 전입을 했다, 뭐 이런 다운 계약서를 썼다, 뭐 이런 허물들이 다 드러납니다. 그 사람이 뭐 청문회 안 나왔으면 뭐 그게 그런 흠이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죠. 근데 뭐 안타까운 것은 대부분 그런 식으로 찾아보면은 뭐 흠이 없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쉽게 말하면은 이 정결하다는 것은 그렇게 청문회에서 모든 것을 정말 흠이 조금이라도 없나 이렇게 해서 철저하게 조사를 했을 때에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는 것, 그런 것에 빗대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아, 이 정결의 의미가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정결은 그래서 그렇게 조사를 해봐야 나오는 거죠. 그런데 그래서 그게 평소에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막상 청문회를 해보면 저 사람이 우리가 생각했던 모습하고 다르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에 빛 앞에서 성도는 늘 매일매일 서야 돼요. 그래서 내가 오늘 주님 앞에서 내가 흠이 없었는지 이것들을 늘 돌이켜보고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회개하고 제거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무엇을 믿습니까? 그제 어제 그 의에 대해서도 나누었습니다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최후의 심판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불의를 다 심판하실 것이다. 그거 믿는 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 아닙니까? 사도신경의 신앙의 고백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그래서 결국 의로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그 최후의 심판에서 모든 것을 심판하신다. 그걸 믿는 믿음이 우리의 신앙 고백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앙 고백을 하면서 의를 따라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 고백을 따르는 것이 아니죠. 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제 정결이라는 것도 결국 내가 최후의 심판대 앞에서 정말 세상의 청문회와는 비교할 수 없는 마음의 중심까지 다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흠없이 설 수가 있겠는가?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고 매일매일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정결케 성령의 은혜로 씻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결의 덕을 위해서는, 정결을 위해서는 이 경건이 필수적으로 필요하죠. 이 경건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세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보지 않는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감추어졌다고 숨겨졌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신다. 내가 지금 예배하는 자리 앞에 있다. 바로 내가 하나님의 존전에 있다. 내가 하나님 바로 앞에 서 있다. 우리가 이런 이 경건의 자세로 살아가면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정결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의와 관련해서 실천적인 무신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렇게 지금 하나님이 모든 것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다 지켜보고 계시다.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마음의 중심까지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세로 살아가면은 우리가 흠이 있기가 오히려 반대로 쉽지가 않죠. 우리가 흠이 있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그런 하나님 앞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여기서 계속 빌립보 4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주 안에서라고 하는데, 그 주 안에 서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주 안에 있다라는 그 의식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주 안에 선다는 게 뭡니까? 아이고, 우리가 새벽기도 나와서 나의 하루를 부탁하면서 주님, 제가 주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죄와 사망의 권세, 사탄의 권세에 내버려 두지 마시고 저를 이 세상 속에 있지만 그러나 주님의 장중에, 주님의 품 안에, 주님께서 보호하시는 능력 안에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정작 우리가 바로 그 주 안에 서지 않을 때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이 정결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원래 이 정결이란 말은 그 의식적인 부정이 없다는 겁니다. 의식적인 부정이 뭐냐? 레위기에서 보면은 부정한 자는 부정하게 되면은 뭐 시체를 만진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부정한 일들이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못 나아가죠. 예. 그래서 우리가 정결해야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다. 그 의식적인 예식적인 정결인데 영적인 정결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정결함이 없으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 바로 이 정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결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고, 내 그릇이 깨끗하게 정결하게 준비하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지 못한 이유가 뭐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셨다. 흠없는 제물로 드리셨죠. 그래서 이 정결은 바로 이 예수님의 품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 3절에서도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의 깨끗하심, 즉 예수님의 깨끗하심. 그 깨끗하심이라는 말이 바로 오늘 이 정결이라는 말과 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그 정결하신 예수님께서 흠없는 제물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셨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에베소서 5장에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물로 씻어 말씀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이 정결이란 말이 거룩한 말과 같은 어원인데, 그래서 거룩하다는 하기오스고 이 정결은 하그노스. 그래서 거의 말이 음이 비슷하죠, 발음이. 근데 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 흠이 없는 게 바로 정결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지신 이유가 뭐냐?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서. 근데 왜 그게 중요하냐? 바로 우리가 정결하게 되어야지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간다는 건 천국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정한 자로서, 죄 가운데 부정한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갈 수 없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심으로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정결이란 그래서 구원받는다는 게 뭐냐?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냐. 그래서 이 회개라는 말이 바로 정결하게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본질적인 어떤 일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이 예수님께서 해주신 일뿐만 아니라 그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자신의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고린도후서 11장 2절에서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래서 이 교회를 비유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그 비유적인 표현으로 정결한 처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 양의 신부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깨끗한 예복을 입어야 돼요. 그 마태복음에도 그 잔치에 초대를 하는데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그 잔치에 참여하지 못한다 그러죠. 예. 우리가 이 정결의 의미에 대해서 현실적인 삶에서 또 우리가 가장 잘 찾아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뭐 예식장이나 특별히 어떤 내가 의복을 갖추어 입고 참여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죠. 뭐 결혼식이나 뭐 또 이런 자리에 참여하는데 내 옷에 뭐 이렇게 겉옷에 뭔가 이게 얼룩이 묻었어요. 내가 밥을 먹다가 뭘 그러니까 떨어뜨려서 막 얼룩이 나왔다. 사실 그래서 이 남자분들 같은 게 흰 와이셔츠나 뭐 조금만 이렇게 음식 먹다가 잘못하면 튀면은 넥타이 같은 데도 이렇게 밝은색 같은 경우에 이렇게 묻으면, 얼룩이 묻으면은 낭패죠. 작은 흠이지만 그 옷에 그런 것들이 묻으면은 우리가 이 낭패감을 느끼게 되는데, 그게 바로 흠이에요. 정결하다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영적으로 아둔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겉으로 있는 그러한 중요한 그 예식에서 우리가 입는 옷에 뭔가 그런 것들이 얼룩이 묻거나 하면은 낭패감을 느끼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 자신의 그 옷에, 영적인 옷에 그런 것들이 묻었을 때에 우리가 그런 의식이 있느냐 말이에요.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보면 참 우리가 아둔하구나. 그런 부분에서 정말 낭패감을 느끼는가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도대체 우리가 정말 얼마나 영적이지 않은가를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바로 이 어린 양의 혼인 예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앞에서 요한일서 3장 3절을 인용했습니다만 그 앞에서 특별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런데 어떤 소망을 가진 자냐? 바로 우리는 그 앞에서 요한일서 3장 2절에서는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즉 빌립보서 3장 21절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바로 같은 맥락에서죠. 바로 장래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설게 될 때에 바로 그 소망을 가진 자마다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영원한 천국의 잔치에 참여하기를 소망을 가진 자마다 바로 예수님의 깨끗하심을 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졌느냐? 내가 정말 천국 가고 싶냐? 이렇게 물었을 때 내가 아멘 그렇습니다. 제가 천국에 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면은 바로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그 천국에 갈 준비를 하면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바로 그러한 정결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의 표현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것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지극히 당연한 일이죠. 우리가 뭐 결혼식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평소에 입지 않는 좋은 옷을 꺼내서 입죠. 그리고 그런 옷에 혹시 뭔가 옷이 더럽지 않는가, 뭐 얼룩 같은 것이 묻지 않는가 살펴보고 그 옷을 준비합니다. 그런 예식에 참여해서 우리가 그런 준비를 하죠. 그 다 세상 상식적으로 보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기를 원하면서 바로 요한계시록 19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기 위해서 내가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있느냐.
우리가 한번 다시 돌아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어린 양의 혼인잔치뿐만 아니라 오늘도 내가 주님의 은혜를 받고 주 안에서 보호받으면서 그렇게 또 살아가기를 소망한다면은 또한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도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주님, 저를 물로 깨끗이 씻어서 깨끗하게 티나 주름 잡힌 것은 흠이 없도록 주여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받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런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